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박은미 아버님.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네, 건강은 어떠세요?
아파요.
아프지 마세요. 비도 많이 오고, 오늘은 또 무지 덥고.
<laughs> 네네. 네, 날씨가 요즘에 네, 힘들게 하네요.
네, 아프지 말고 건강을 조심하시고, 네.
네. 네네. 네, 교수님도 아프지 마세요.
네.
네, 우리 교수님 요즘에 보면은 일주일 내내 바쁘신 것 같아요.
네.
저희는 교수님 자주 볼 수 있어서 좋은데 교수님 일주일에 거의 라이브 방송을 하시는데 몸 괜찮으세요, 교수님?
네. 제가 화요일 날 사회복지 현장 실습 라이브 방송을 하고, 또 목요일 날 이제 한 번 더 라이브 방송 하기로 결정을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목요일 날은 허심탄회하게 우리 이야기해보는 대화 시간 가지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어떤 대본이 있다든지 그런 거 없이 편하게 얘기를 하고, 또 토요일 날은 코칭 수업, 사회복지 코칭 수업, 그리고 수강 신청에 대한 부분, 어떻게 우리가 알차게 대학 생활을 할 때 과목을 잘 우리가 선별해서 들을까, 알차게 슬기롭게 대학 생활을 하는 방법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 하는데, 또 설명하니까 그렇게 또 많지도 않은 것 같은데요.
아, 네. 아, 그러세요?
네.
근데 또 새로운 것도 네, 계획하고 계시다는데 교수님
새로운 게 뭘 할까요?
있나요?
뭔가는
네.
재밌어요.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렇게 시도하는 부분들이 재미있어요.
네.
재미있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무엇을 조금 더 설명해 드리면 좋을까라고 계속 고민을 하고 있고, 한 수업이, 그러니까 이것은 정기적인 건 아니고, 이번 주에 2학기 때 신입생, 편입생으로 들어오신 분들 대상으로 해서 오리엔테이션이 토요일 날 비정기적으로 있을 예정이에요.
네네. 아, 네. 어, 네네.
그래서 이번에 입학하신 분들 되게 궁금한 게 많으실 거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수강 신청이라든지 교재를 어떻게 구입한다든지 장학금 신청 방법이라든지 이렇게 설명드리려고 해요.
아, 진짜 우리 친절한 배 교수님. <laughs> 감사합니다.
설명을 드리려고 하긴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여러분들께 얼마만큼 도움이 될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을 속속히 알알이 이렇게 해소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될까 고민은 많이 돼요, 실은.
네.
네, 저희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많은 것 지금 몰랐던 것도 많이 내 지식도 얻고 요즘에 코칭에 대해서도 조금씩 쌓아가고 있고 교수님한테 너무 감사드릴 뿐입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사랑한다고 하니까, 네, 저도 사랑합니다. 네. 코칭이 좀 낯설고 쉽진 않죠, 선생님, 그죠?
네네, 쉽진 않아요.
그래서, 네.
네.
코칭이 뭔 것 같아요?
아까 설명해 주셨는데
코칭이 이제 한 3번 정도 들었는데 뭔 것 같아요?
기술 질문하지 마세요.
아, 네.
<laughs> 질문.
우리, 질문 안 돼. 코칭이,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사람들은 변화하고 싶은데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상당히 낯설어하고 또 이런 그 성장에 대한 욕구나 욕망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도움을 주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런 과정을 이제 코치와 코치이가 함께 해가는 과정을 코칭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 박은미 학우님과 배나래가 하는 요런 과정 자체를 우리가 코칭이라고 보면 돼요.
아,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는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이해가 되죠.
네.
그래서 코칭이 어려운 게 아니라 지금 우리 학우님과 박은미 학우님과 제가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이 대화 속에서 서로가 뭔가를 상승하고 즐거움을 얻고 그리고 뭔가 배워나가고 자신감을 얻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러한 부분들도 우리 삶의 즐거움을 느끼는 긍정 코칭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아, 네, 알겠습니다, 교수님.
네.
네.
코칭이 뭔가요?
통과.
<laughs> 통과. 네. 네. 그리고 그 사회복지 현장 실습에 대해서도 이렇게 나름의 여러분들이 실습하는 부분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우리 선생님은 아직까지 우리 학우님은 실습을 하고 있진 않지만 어떠신 것 같아요? 들어보면, 그래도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 들어보면.
네, 들어보면은 그래도 안 들었던 것보다는 <laughs> 낫죠?
네, 안 들었죠.
계속 반복 반복. 네네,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이제는 처음에는 실습 신청할 때 서류가 무엇 무엇 필요한지에 대해서 계속 반복을 했다가 이제는 실습이 이제 시작이 되어서 일지 작성법에서 계속 반복하잖아요.
일주작. 네네.
그죠? 그래서 실습을 하고 실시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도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후기 신입생 모집을 2차 모집을 하거든요.
아, 네네. 아, 네.
네.
주변에 1학년으로 지원하실 분들이 계시다라면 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네, 홍보함이 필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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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보하겠습니다. 네.
사회복지학과 장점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사회복지학과 장점 1. 배나래 교수님. <laughs>
네, 2,
친절한 배나래 교수님.
3,
3. 우리 학우님들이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네. 사회복지학과 장점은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박은미 학우님 말씀처럼 되게 가족적인 분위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학우님처럼 많은 학우님들이 서로가 돕고 도우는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학과가 사회복지학과이고, 또 제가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 뵙지는 못하지만 이러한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고, 또 제가 제 눈높이에서가 아닌 우리 학우님과 함께 항상 우리 학우님 눈에서 바라보는 학교의 모습 그리고 공부의 모습을 살펴보려고 하니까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의 마음을 읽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네, 아닌가?
맞습니다, 교수님.
<laughs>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이 며칠일까요? 오늘이 7월 19일이죠?
아, 네네.
네, 7월 19일 부터
8월 14일.
8월 14일까지인가요?
네.
네, 사회복지학과에서 1학년 신입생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회복지학과 공부를 함께 하실 주변의 가족분들, 지인분들 많이 많이 홍보하셔서 우리 공부라고 하는 부분 의미가 있죠.
음, 네. 근데 교수님 요번에 편입생은 지원을 못하나요?
네, 편입생은 아쉽게도 여석이 없어요. 후반기에는 여석으로 지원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1학년 지원만 가능해요. 그래서
아,
대학을 졸업을 하셨어도 1학년 지원을 해도 편입을 해도 2년은 다니셔야 되거든요.
네네.
그런데 1학년 지원을 하시면 3년 만에 졸업이 가능해요. 조기 졸업으로.
네네.
그래서 원래 편입을 하시면 2년 만에 졸업이 가능하신데 복수 전공을 하시면서 두 개 학과를 졸업을 하시면서 조기 졸업을 하시면 3년 만에 졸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국가장학금 받으시면서 조기 졸업하면서 학위 두 개 받으시고 이렇게 하면 1학년으로 입학하셔도 뭐 나쁜 선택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아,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교수님.
어떤 얘기 할까요? <laughs>
글쎄요. 교수님과 그냥 수다?
수다.
네, 교수님. 네네.
우리 학우님 함께 하실 거죠?
전 언제나.
네, 언제나.
네.
언제나. 네.
네, 들어와 주세요. 라이브 방송 우리 배나래 교수님과 함께하는 수다 떠는 방입니다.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